Unit, assemble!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우리 초반에 쪽문은 있을까요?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어차피 위에서 쏠 수 있는 것도 없으니까 이거 상대가 쪽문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아니면 우리가 나가도 되긴 하는데 할버드가 너무 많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나가긴 할버드가 너무 많고. 아예 노르마는 나가면 안 돼. 개구려가서. 이거 여기 이거 얘 잡지는 말고 잠깐만, 이거 다섯 명이서 저기 지금 보급소 안에 보급소 안에 할버드 있거든요. 저거 할버드만 다 조지고 옵시다. 다섯 명이서 장수로.
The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laughs> 어, 자, 뺍시다 뺍시다 뺍시다. <laughs> 어, 어 알아서 도망쳐요. 킬 팔 킬 들어왔네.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laughs> 안 죽었다 아무도. 오케이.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여덟 마리여도 짜증나거든요. 어, skill cool 나 지금 다, 다 찼어. 그럼, 아, 근데 이제는 얘들이 지금 경계를 하고 있다. 자, 이러면 이제 말 한 명 정해가지고 떨어뜨리자, 이거. 차가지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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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그렇네? 잠깐, 나 뺍니다. 어, 죽을 것 같으면 빼요. 반피, 반피까지면 빼요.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어, 양조한다, 양조한다. 이거 할버드 좀 앞으로 불러올 수 있나? 아, 죽으셨나? 천도님. 아, 천도님은 <laughs> 창방이라서. 이거 얘들이 움직이는 거 뭐 개선했는데 제가 보기에 더 고장났어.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이거는 잘 고쳤는데 일단 붙었네요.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여기 이제 빠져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치는데? 아, 창처럼 쳐? 오케이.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얘들아, 내려가서 싸우자. 창방패가 탈출기가 없어서 좀 많이 애매한 것 같긴 해요.
The enemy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아니 이거 이렇게 싸운 거 맞아 이거?
우리 팀 왼쪽 위에도 싸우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겨도 그 다음 건 못 이기는데?
Our gate has been destroyed.
나는 좋고. 얘네들, 아, 다행히 아홉 시로는 안 내려온다 이거. 잠깐 이거 A 그냥 위에서 막았는데요. 일단 한 번은. 한 번 더 싸우자. 이거 A 막으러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A walk in the park!
어, 뭐야, A 안 와? 안 오네. A 뺄게요.
In the park!
이거 포석기 여기 박힐 거예요. 그냥 쭉 빼는 게 나아. 포석기 날라온다.
The enemy has captured one gate.
아이씨, 하나도 못 막아. 상대 화성도 둘밖에 없어가지고 계단에서 싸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 우리 팀이 없구나. 뺍시다. 어, 내려온 거 이거 잡아먹을까요? 얘들 좀 빨리 뛴 것 같은데? 장수? 어, 기마 뛴다. 조졌다. 이거 바로 막고로 뛸 것 같은데? 나, 나도 기마를 좀 바꿔놓을게요. 상대 대기마 없거든요? 이거 노르만 꺼내도 돼요.
Your unit is retreating.
오, 노르만 좀 꺼내줘요. 이거 애들 바로 들어온다. 네. 바로 들어오는데 가운데, 가운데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느낌이? 가운데 지르기 전에 가자 이거. 어, 지금 오면 돼요. 지금 오면 돼 바로. 노르만도 박으면 돼. 어, 잠깐만. 상대 뭐 하나 있네. 할버드. 아, 할버드 여긴 아니야. 얼마나 맛있길래 먹길래.
强敌何须怨杨柳，
어, 나이스.
门关。
자, 이제 보병 뽑고 보병으로 뒤치기 들어갈게요. 상대 하카펠 또 나왔다. 기마 둘. 기마 둘 나온 건 잡고. 이거 아홉 시 보급소. 아홉 시 보급소 뛰어야 돼요. 상대 기마 둘 갔어요. 나 갈게. 오케이. 아홉 시 보급소 우리 너무 비어있다. 어, 나랑 참동님이랑 까지만 가자. 애들 다시 정문으로 오는데 상대 예니체리 둘, 예니체리 둘이랑 원거리 둘, 우위 둘. 아, 여기 됐어요, 됐어요. 안 와도 되겠다. 다시 정문으로 갑시다.
A walk in the park! Child's play!
알파인. <laughs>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내가 갑자기 왜 금색 되나 했네. 아, 아이 죽었다. 그 양주 양주. 상대 이제 다시 들어옵니다. 재현님 이거 아홉 시에 너무 많이 모여있거든. 우리 다섯 시로 와야 돼. 참놈님도 아홉, 다섯 시로. 이거 막건은 막건은 우리 딴 애가 보고 있어. 어. 이거 보급소에서 계속 뽑아놓고 뽑아놓고 하면 돼요. 어, 상대 대기만 없어요? 대기만 없으니까 그냥 박으면 돼. 오케이.
Yes, Commander.
나 일단 노로만 뽑아서 가는데 노로만 느려가지고 제때 도착은 못할 것 같아. 아, 근데 다 밀었네. 아, 나도 노로만 계속 한번 내야 되는데.
Assemble!
음, 노로만 내가
Form up! Unit, assemble!
여기 앞에 할버드 그대로 있다. 이 층? 아니야.
Ashes to ashes, dust to dust.
어, 여기 정문 밑에 할버드. 아이, 됐다. 빼 빼 빼 빼 빼 빼. 뭐 나왔다. 상대 누가 둘 위에 이 층에 나 일단 팔 레벨 뭐 있긴 하거든요. 이 층 밀고 싶으면 같이 올라가자.
Your unit is retreating.
아, 병감님 근데 죽어있잖아. <laughs> 아, 가다가 죽었어? 육아에? 나 올라갈게. 코가님 같이 올라가자. 이 층. 어. 어, 저거! 아, 저거 맛있긴 한데 일단 이 층이 더 급해. 얘 왠지 호석기 한번 써보려고. 어이. 앞으로?
상대 유강. 나 이거 스킬 cool 좀 십오 초. 상대 팔레도 와요. 이거 빼자 그냥. 아홉 시 두 명 왔다. 참동님 아홉 시 좀 가져요. 아 이거 얘들 왜 말을 안 들어? 이거 이 층 밀렸어요 우리. 보급소는 괜찮아. 아홉 시는 괜찮아. 둘 갔는데
Ashes to ashes, dust to dust.
정착해서 리필합시다. 이거 상대가 마커 찍먹을 좀 많이 안 하네.
Form up! Get in position!
여기 계단에서 싸우지 마요. 이거 내려오면 싸워야 돼. 어, 기마?
Unit, assemble! Destroy them!
우리 기마도 갑니다. Nice.
Form up! Get in position!
오케이.
Victory!
Nice.
Unit, assemble!
나 스킬이 다 빠졌어.
After me! Wipe them out! Follow me!
오케이, 확인. 상대 또 기마 온다 이거.
Unit, assemble!
나도 막기마 박을게요.
Summons you.
아이씨, 기마 쏘다가 꺾어버리네.
Get in position! Form up! Hurry up!
왼쪽 계단 위에 정리된 것 같죠 저거. 아, 투척도 아직 남아있네요. 어, 위에 예니체리 올라가면 바로 예니체리. 원거리에 또 뭐 있음. 예니체리 말고 또 뭐 하나 더 있어요. 우위. 음, 개맛있어. 예니체리 한 번에 더 있음 오른쪽에. 투척수도 있고. 아, 투척수 왜 이렇게 아파 씨. 어, 나 지금 죽겠다. 예니체리한테 죽을 뻔했네. 오! 온다 온다. 어, 이거 정면에 하카펠이 있어요. 고밀로 잡으러 갈까요? 아, 고밀이 아니구나. 양주구나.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아니 투척수 저기 집 갔나봐요. 아, 집이 아니고 있어? 아, 있네. 뒤치기로 일단 박았어요. Nice. 잘 박혔고. 일단 병사 리필합시다. 어떤 사람은. 상대 투척수 이제는 그러면 앵꼬다. 화분? 이거 들어오는 거 이거 잡아야 돼. Nice. 나 투척수 있거든요. 병사 뽑아요. 네, 아니 투척수 있어. 투척수 있어. 앞에서 뽑아서 시간만 벌면 돼. 옆으로 설게요. 투척수. 아, 투척수 너무 달달하고. 오케이. 상대 하카페로 온다. 상대 투척수 지금 방금 창문 밖으로 나왔어요. 쫓아가면 잡을 수 있다. 아씨. 아, 투척수가 아니구나. 아이, 죽었다.
Ashes to ashes, dust to dust.
아파요. 그 혼자 맞으면 장수 바로 끔살 당하더라고.
Destroy them!